안녕하세요, 산사람입니다. 어, 오늘 버섯 딴 걸로 된장찌게, 버섯 된장찌게 만들어 보려고 지금 이제 이게 손질을 했습니다. 이 흐르는 물에 살살살살 씻으면은 이게 떨어지 나가거든요. 싱크대 그걸로. 그래가지고 어, 지금 요 보면은 물이 팔팔 끓지에 여기에다가 이제 소금을 한 티스푼 숟가락으로 한 반 정도 넣고 이 버섯이 잘 빻아지니까 이걸 살짝 데칩니다. 이렇게 퐁당 오래 데칠 필요 없이 살짝. 저거는 밀버섯, 요거는 밤버섯. 자, 요 밤버섯, 이 밤처럼 생겼지? 색깔이 저기 싹 변합니다. 자, 이렇게 오래 데치지 말고 살짝 빻아지니까. 자, 이거는 가지버섯. 자, 이렇게 넣고 살짝 데쳐줍니다. 오늘은 요리하는 산사람입니다. 그냥 대충 하면 다 맛있습니다. 이, 이, <laughs> 뭐, 뭐라 해야 되나, 이 재료가 좋아서. <laughs> 자, 이래 가지고 한 일 분 정도만 살짝 어, 데워줍니다. 일 분이 다 됐습니다. 이제 요걸 갖다가 싱크대로 옮겨 가지고 찬물에 담글 겁니다. 자, 이제 다 됐는데 요게 밤버섯입니다. 색깔이 변했지, 밤 색깔에서. 요거는 가지버섯. 자, 이거를 찬물에다가 옮겨 보겠습니다. 이러면 덜 빠지거든 이게. 이렇게.
여러분, 된장찌개 너무 쉽지? 이렇게 손질해 가지고 된장 두 스푼 넣고 다진 마늘 넣고 이래 가지고 딱 하면 뭐 진짜 맛있습니다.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는 무 보고 <laughs> 맛있으면 올리고 안 맛있으면 안 올려야지. 자, 일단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우리 어머니가 담아주신 된장 한 스푼, 두 스푼. 이 집 된장 파는 것보다 이게 더 맛있더라고. 이게 세 스푼 이래 넣고 이제 펄펄 끓여줍니다. 이래. 자, 이렇게. 그 다음에 끓으면은 버섯 넣으면은 됩니다. 자, 이제 찌개가 막 굵지? 그때 이제 이 버섯을 넣어주는 게, 요게 어 그 버섯입니다. 제 손 깨끗하게 씻었거든요. 요게 밤버섯, 밤버섯을 이렇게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밀버섯, 요거는 야생 느타리버섯. 이래가지고 이제 다 이어줍니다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이제 자, 다진 마늘 반 스푼 조금 더 되게 이렇게 이어줍니다. 이야, 이 재료가 좋으니까네, 아, 냄새 너무 좋습니다. 자, 펄펄 끓을 때까지 두고, 자, 이 마법의 가루. <laughs> 안 가르쳐 주겠습니다, 이건. <laughs> 이야. 자, 이제 펄펄 끓지? 이럴 때 이제 양파. 양파 얼은 겁니다. 이거 얼은 거. 이거 얼었겠네. <laughs> 네. 반개. 이 소고기 다시다. 이거는 파입니다. 파. 파 얼어나는 거. 자, 간은 소금으로.
음.
거품을 살짝 걷어주는 센스.
예, 이 재료가 좋아서, 그리고 제가 아까 가르쳐드린 버섯들은 다 이렇게 먹는 겁니다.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. 산사람이 가르쳐주는 버섯은 다 해먹고 하는 거니까. 자, 야, 냄새가 아주 좋습니다. 먹어보고 맛있으면 영상 올리고 안 맛있으면 안 올려야지. 아, 아, 재료가 좋아서 너무 맛있습니다. 이건 뭐, 이건 밀버섯이네. 밀버섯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음, 굉장히 시원합니다. 이 땡초도 한 세 개 들어갔거든요. 아, 칼칼한 게 밀버섯 이게 식감이 굉장히 좋거든요. 어디 같은 이건 밤버섯 요 있네. 잡았다. 한입 하십시오. 산사람이 끓인 된장국입니다. <laughs> 음, 진짜 시원합니다. 이건 뭐, 이건 느타리다.
국물이 굉장히 맛있습니다. 이게. 자, 산사람표 된장국. 네, 맛있어서 올릴 겁니다. <laughs> 자, 한입 하십시오. 아우, 굉장히 시원하고 맛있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버섯 많이 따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드십시오. 항상 건강하세요. 행복하시고, 예.